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공로상 학술부문 경희대학교 건축학과 교수 김인한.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가치 향상을 위한 학술활동에 앞장섬은 물론 특히 국내 BIM 활성화와 건설문화 창달에 남다른 열정을 보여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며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학술부문 공로상을 드립니다. 2022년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공로상 단체 부문 한국지능형 교통체계협회 회장 김창연. 귀단체는 건설교통 분야의 선진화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2026 ITS 세계총회를 유치하는 등 국가 경쟁력 향상에 기여한 바 크므로 이를 높이 평가하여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단체 부문 공로상을 드립니다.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종합대상 대상건설 주식회사 대표이사 임용일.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건설문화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종합대상을 드립니다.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부문대상 엔지니어링 부문 주식회사 환성건축 엔지니어링 대표이사 김재근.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건설문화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엔지니어링 부문대상을 드립니다. 부문대상 건설 IT 부문 주식회사 대로 대표이사 최영춘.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건설문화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건설 IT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부문 대상 건설 CEO 부문 주식회사 사닥다리 종합건설 대표이사 나성민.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건설문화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건설 CEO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건설문화대상 부문대상 부동산 개발 부문 스카이럭 주식회사 회장 라근.
귀하께서는 평소 건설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으며 특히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서 건설문화 창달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2022 대한민국 건설문화대상 부동산 개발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앞에 카메라 보시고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요. 네. 예, 됐습니다. 예.
자, 국토일보! 예, 됐습니다.